안녕하세요. 가장 큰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충청남도 서산시 팔봉면에 나와 있어요. 팔봉면에 국유지 도로랑 접해 있는 예쁜 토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이쪽은 한적한 아, 동네고요. 집이 띄엄띄엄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예, 깊은 숲속에 들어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는데, 여기 저기 나무 있잖아요. 거기 가면은 집이 여러 채 보여요. 그리고 저 건너편에 서산 태안 사 차선 도로가 지나가고요. 사 차선 도로까지는 아, 여기에서 한 일 점 일 킬로미터 도보거리로 이렇게 돼 있고요. 어, 좋은 게 이 도로가 삼면에 접하고 있어요. 여기도 국유지, 어, 아까 시작된 초입도 국유지 도로가 저 밭쪽으로 쭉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 지목은 밭이고요. 계획관리 지역이에요. 계획관리 지역이라 요것저것 다 하실 수 있고, 단점이 여기, 어, 통신탑이 있어요. 통신탑이 이렇게, 어, 큰 게 이렇게 설치되어 있네요. 이게, 어, 단점이라면 단점이고, 또 전파가 또 잘 터지니까, 어, 장점이 될 수도 있겠네요. 어떻게 보면. 서산에 가야산 가면은 이게 전화가 잘 안 돼요. 전화가. 제가 거의 주말마다 이렇게 산에 다니는데 요즘도, 어, 통화가 안 됩니다. 아, 여기 풀이 많이 우거졌네요. 이거 예쁘게 이게 노타리 치면은 진짜 예쁘게 보일 텐데, 이 농사 짓다가 이렇게 안 지시나 봐요. 여기도 국유지예요. 여기 여기 도로도 이게 지금 걷고 있는 이 도로도 이게 국유지, 어, 도로입니다. 이쪽이. 예, 여기 도로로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도. 예. 그리고 저쪽 일부가 있는데, 예, 이, 어, 거기도 국유지 땅이, 어, 조금 있어요. 한 백 평 정도는 국유지 땅이 저 구석에 있습니다. 어, 있고, 여기 경계는 여기 풀까지인가요? 풀? 풀란데까지일까요? 어, 그렇겠죠. 음, 풀란데까지가 더 될 것 같은데? 어, 저 밑에까지네요. 여기, 여기도 겨요. 여기도 지금 매매 물건이, 어, 여기도 깁니다. 여기, 여기도 긴데 왜 여기는 농사 짓고 저쪽은 농사가 안 짓고 왜 이러셨는지 모르겠네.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좋죠. 국유지 도로가 삼면에, 아, 접하고 있습니다. 삼면에 이렇게 있고, 어, 이 땅도, 이 땅도 깁니다. 이 땅도 여기 풀란디 두 개고, 어, 대략적으로 이 산, 이 산 옆에, 옆에까지가 입니다. 여기 경기 있는 데도 기고 생강 심은 데도 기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땅 면적이 넓어요. 천육백육십삼 평입니다. 어, 이분이 사실 때 십오만 원씩 사실 때요. 한 십여 년 전에 십오만 원씩 샀는데 지금 이십일만 원에 판다고 하는데 작자 있으면 좀 절충 될 것 같습니다. 절충. 예, 여기 콩밭까지가 긴 것 같습니다. 여기 생강 심었는데 저쪽 풀난 데는 아니고요. 여기까지가 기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아, 구석에 한 백 평 정도 국유지 땅이 있어요. 한쪽 구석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나쁘지 않죠? 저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여기는 풀약 줘서 이런 것 같습니다. 풀약 줘서 여기 거름이네요. 거름을 여기다 잔뜩 싸놨어요. 네. 밭에 거름을 이렇게 주고 땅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야 농작물도 잘 되고 그렇습니다. 여기서 버스 정류장은 구백칠십이 미터, 예, 구백칠십이 미터에 버스 정류장이 있고요. 서산 호수공원 여기서 십이 킬로미터인데요. 여긴 생활권이 태안입니다. 태안 버스 터미널까지가 여기서 팔 킬로미터 가깝죠? 예, 가깝습니다. 서산 아이씨가 여기서 이십오 킬로미터, 예, 서산 아이씨 삼십 분 거리고요. 있고요. 예, 고구마 농사도 잘 됐네요. 아, 토질도 좋아요. 저는 여기에 농막단지 이런 거 만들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들고요. 여기가 이렇게 보시면은, 아, 좋죠. 한가지고, 예, 잠옷 입고 생활하셔도 되는 그 한적한 곳이에요. 예, 그렇다고 해서 뭐 깊은 산쪽 오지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여기 사 차선 도로도 보이고요. 저기, 어, 차 지나다니는 거 보이시나요? 사 차선 도로도 보이고 또 태안 시내도 팔 킬로미터면은 오 분 십 분이면 갑니다. 예.
금방이고요. 이쪽에다가 저는 보강토 블록을 딱 사서 지면을 위로 좀 올려서 농막단지 이런 걸로 개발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원주택단지, 농막단지. 지금 시간이 아, 열두 시거든요. 이쪽 방향이 남향, 남향이고, 이렇게 도로면 이쪽 바라보는 게 남서향이에요. 남서향으로 집 지으면 딱 좋습니다. 예, 좋아요. 제가 봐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 이 안쪽으로 이렇게 집을 짓고 잔디 정원 딱 가꾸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어, 배수로, 배수로는 옆에, 아, 배수로가 좀 문제일 것 같은데요. 어, 또 개발하시는 분들은 그것까지 다 되시겠죠. 저쪽에 배수로 공사는 안 돼 있는 것 같고요. 이게 너무 깊어서, 예, 한번 그거는 건축 사무실이랑 상의 한번 해보세요. 만약에 전원주택, 아, 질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한번 상의 한번 해보세요. 배수로가 여기는 없습니다. 지금 현재 없는데 무슨 방법이 있는지 그걸 한번 상의를 한번 하시고 건축하실지 말지 이렇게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과수원으로 이렇게 가꾸셔도 좋을 것 같아요. 과수원. 네, 과수원으로 가꾸셔도 좋고, 아, 농막단지로 개발하셔도 되고, 여기서 바닷가가 가까워요. 여기서 바닷가 한, 한 십오 킬로미터 이 정도 거리입니다. 팔봉 북성리, 네, 바닷가가 여기서 가깝습니다. 여기서 대략적으로 생각하면 한 십 분, 십오 분이면 충분히 갈 것 같습니다. 예. 예, 이쪽도 가는 길이 있나 봅니다. 이쪽도. 예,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희 부동산 위치는 서산시 부춘일로 이십에 위치하고 있고요. 서산 부영아파트 내비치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사무실 뒤편에 공영주차장이 위치하고 있어요. 공영주차장에 주차하시고 저희 사무실 방문하시면 편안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부동산 물건 접수 환영하고요. 물건 주시면 저희가 달려가겠습니다. 예, 오늘 또 승리하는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